오늘은 A서브 차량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모델은 A서브 모델입니다. 자, 1열은 똑같이 앞에 카니발 하이리무진 순정과
똑같이 돼 있고요. 뭐 모니터, 그 다음에 뭐 스마트 크루즈, 또 기타, 뭐 스타일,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 6가지 뭐 크레 사운드와 6가지 기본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풀 옵션 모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에 집중 캐리어를 해놨습니다. 메인 램프, 사이드 램프, starlight, TV on off, 스위치 두 개를 여분으로 놓아서 다른 뭐 전구랑 이런 거를 연결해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 뭐 기타 여러 가지 1열은 뭐 그닥 설명할 건 없고요. 이 폼이 세미 버킷으로 되어 있는 등받이라 장기간 운행 시에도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2열입니다. 2열. 편안함이 리무진 시트라 아주 편안하고요. 그 다음 요 방석들도 네 가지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에다 받쳐도 되고, 똥배를 가리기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는 무선 충전이 되시고요. 그 다음 뭐 USB를 이용한 충전도 되시고요. 그 다음 자, 그리고 왼쪽에는 터치패드가 있습니다. 터치패드 메인 화면 시트 조정을 하시면은 이렇게 시트를 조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언더 서포트도 되시고 위아래 높낮이 조절도 되십니다. 그 다음에 시트 조정도 되시고, 잠금 해제는 좀 이따 설명드리고요. 원터치 기능은 시트 1번, 2번, 3번 메모리 기능이 가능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물리 버튼이 있으세요. 터치패드가 귀찮으시면 물리 버튼으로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똑같이 요거는 잠금 해제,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있고요. 메모리 시트 1번, 2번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아까 잠금 해제 버튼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금 해제 버튼은 터치패드의 잠금 해제, 옆에서는 요 자물쇠 모양의 터치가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 시트 자체에서 메모리 기능에 회전할 수 있는 시트 포지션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잠금 장치가 풀리면서 와이어가 풀리면서 삑 소리가 날 때 반수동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삑 소리가 났죠? 이렇게 회전이 가능한 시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열은 2열과 똑같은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통풍, 암막, 그리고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똑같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콘솔 박스에는 터치패드로 시트 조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귀찮으시면 여기 물리 버튼으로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시트는 좌우 독립적으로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은 9인승으로 만들었지만 뒤에 수납함이 거의 없는 관계로 수납함을 만들어 놨습니다. 시트를 빼시고 수납함을 만들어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현재 밴서브 여의도 전시장에서는요, 페이스리프트 사전 계약 중에 있고요. 그 다음 페이스리프트 아닌 모델에 대해서는 300만원가량의 현금 지원이나 아니면 물품으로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선착순 10대 한정이니까 지금 빨리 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